못 드세요.
누가 누구 물어봐?
아니, 아까 대공원 근처 산다 사람이 누구야?
누구였어? 어린이 대공원역에 사신다는 분 누구였어? 누구였어? 손, 발 들지 말고. 아, 우유걸, 우유걸.
헤이걸 6억을
우유걸. 우유걸님이 어린이 대공원역에 사신대요. 아유, 얌전히도 있네. 바코니가. 바코니 손. 아이, 손 줬어. 손. 아이, 손 줬어요. 저 옛날 그 닉네임 뭐였더라? 피아니스트였나 그랬을걸요? 기억나는 것 같아. 전 건국우유에 있어요. 중곡동도 저 근처잖아요. 아니, 여기 어린이대공원 근처 여기 아니라 아차산역 근처. 형욱님은 성남 사람이시고.
잘하네.
백악관 뒤쪽으로 보시면 돼요. 여기가 중곡동 신성시장길이라고 있어요.
뾰루지 않네.
네이버에 친구네 포차 치면 나와. 태진아 칭칭할 때 칭이에요. 앉았어? 앉아줘요, 우리 빠꾸니. 일산을 못 갔다고요? 일산 멀지. 사장님 지금 똥집 하고 계세요.
똥집.
똥집 보여줄까? 똥집을 여기는 먼저 튀겨가지고 나가요.
여기 똥집 왕 맛있어. 오, 좋아요. 먼저 튀긴 다음에 볶습니다, 저기다가.
조금 줄게.
조금 주신대요.
빼돌려서.
빼돌려서 주신대요.
그 회사를 심심해가지고 왔는데 그 전화가 없는 거예요. 그냥 그때 그냥
야.
끝나고 나서
<laughs> 입이 쭉쭉 나왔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게 해결을 해주고 그 해결할 수 있나 있나요 물어보면 내일 물어보실 거고요. 그다음에 그 산 안 있는 범인 여기 지금 800이 2층에 2층에 있잖아요. 그쪽에 지금 안 부셔놓고 안 안 내일 채택을 해야 돼요. 그래야 이제 해체가 될 거예요. 네, 해체가 못 됐어요.
부럽다니.
그렇죠. 근데 처음에 뭐 이제 이제 연락이
자, 이렇게 초벌을 튀겨서 저기 이제 굴소스에 볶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똥집 굴소스 똥집?
네, 그렇게 해야 돼요. 어차피 그거 파문에서 하나 남기고 내야지.
똥집 볶음.
이거 하다가
요리 되게 잘하세요. 요생남이래. 요리할 때 섹시한 남자. 이렇게. 불향을 내기 위해서 이렇게 토치로 휘둘리고 계시는 분입니다. 불쇼! 참기름을 이렇게 참기름을 네, 넣으시고요. 우! 이야.
기똥차입니다, 여러분. 기똥차네요. 예.
뜨거워.
맛있어. 맛있다.
뭐가? 안 모르지?
이거 먹었어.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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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악수. 얘 되게 순해요. 손! 아이, 예뻐.
간식을 주면서 그래야지 간식도 안 주고.
손 하는 거. 팝콘이. 귀엽지? 팝콘. 나는 깡냉이라고 불러. 여자예요, 여자. 여자입니다. 어우, 좋다.
이거만 먹자.
몰라.
내일 옥식두산 하실 거면 사장님 여장 하실 건가요?
장사하는데 그건 못하고.
장사 여장하고 하면 더 대박 터질 것 같은데.
<laughs>
여기 여장하는 사장님 있습니다. 이랬고.
해줘!
뭔가 방석집인 줄 안다, 씨부라.
해줘, 여장.
입술만 바르면 되지.
알았어.
오!
아, 우리 집에 그거 있는데. 그 금발머리, 그 묶어놓은 거 있는데, 여자 거. 아, 이럴 줄 알았으면 갖고 오는 건데.
나 옛날에 미용실 다닐 때, 건대 미용실 다닐 때, 탤런트 누구 엄마였어. 근데 이름은 기억 안 나는데 그 엄마가 하는 말이, 선생님 기분 나쁘게 듣지 마세요 하면서 하는 말이, 선생님 화장해 놓으면은 하리스보다 더 이쁠 것 같아.
<laughs>
기분 더럽게 나빴구만. <laughs>
사장님, 으르! 으르, 으르! 얘는 손바닥이 귀여워, 손바닥이.
발바닥.
나는 발이에요. 애봉 언니.
얘 간식 이렇게 주잖아. 기다려 하면은 머리 돌려.
안 먹어.
봐봐라. 아이씨. 요걸 간식으로 주자.
응. 밥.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안 먹는데? 이거는 기다려가니까 음식을 거부하는데? <laughs> 음식을 거부하는 건데?
기다려. 봐봐. 기다려 하면은 기다려. 지가 피해. 기다려.
피는 게 아니라,
먹어.
아니야.
어?
진짜야.
오.
기다려 하면은 절대 안 먹어.
안 먹어.
지가 피해 이러고. 먹어. 그러면 딱 그때 먹어.
맞아, 우리 집에 가발만 써.
그래, 50도산 하면은 뭔들 못하겠어.
가발까지야, 뭐.
궁뎅이까지 보여줄게.
안 돼, 나 영정이야, 그러면.
영정사진이라고? <laughs> 궁뎅이 수술한 거 보여줄게. 20바늘 꼬맨 거. <laughs> 봤지?
그거 아니야. 뭐라 그래.
아니, 그 수술한 거 보여주는 거는 상관없잖아.
그거 뭐라 그러지? 난입해가지고, 그 뭐라 그래.
마사지.
난입해가지고 방종시키는 거. 뭐라 그러잖아.
아니,
건빵님 안녕.
아파가지고 수술한 부위 보여주는 것도 불법이야?
야, 안 되지, 거기.
엉덩이인데?
자객.
엉덩이인데?
자객이냐?
아니, 엉덩이를 갖다가 이만큼을 찢었어. 손님이 마사지.
그 막, 나 안지 얼마 안 됐는데 막 엉덩이를 깠다니까. <laughs> 주방에서 엉덩이를 깠어.
아니, 손님이 마사지 해준다고? 근데 피가, 골반에서 피가 터져가지고,
내리지. 엄마! 아하! 혼자 왔어?
같이 놀아줘.
싫어. 나보 놀아줘, 시털.
아니, 같이 혼술하는 사람들끼리 <laughs> 절친하면 좋잖아. 좀 있으면 또 게임 아저씨도 올 거고.
싫어.
얼굴 빨개졌다.
보이나 빨개진 게?
이제 이렇게 있다가, 이제 먹고, 3살.
얘 3살? 3살.
먹고, 이제 좀 이따 들어갔다가, 한 2시간 잤다가 도로 나와. 사장님, 잠이 안 와.
배고파.
배고파. <laughs> 와가지고 이제 한 명 가지고 반씩 노나 먹고, 사장님 갈게.
그 엉덩이는 너도, 너도. 나이님이.
나이님 내일 외국 어디 가요? 나 그냥 캐리어에 놓고서 나 데려가면 안 될까?
걸려, 삐 들어가자마자.
나이님 캐리어에 놓고 데리고 가나?
귀여운 척 해야지.
방콕? 나는 내일 방콕 하고 싶은데 방콕이 안 되네요.
아, 외국 간다는 게 방콕이었네.
아,
<laughs>
방에 콕.
외국 가는 게 아니라? 그럼 내일, 그럼 내일 방콕에서 52단.
더 귀엽게. <laughs> 나 얘 이런 거 처음 봤어.
그러니까.
뭐야, 신경질내.
처음 봤어. 이런 거 처음 봤어. 어머.
나이님 내일 방콕에서
재수없대잖아.
52단?
나이님이, 이런 씨발놈아!
18로만 보냈어?
나이님 나한테 씨발놈이래?
18개를.
이런 시바게를. 이런 시바게를.
아니, 얘 이런 거 처음 봤네.
이런 시바게를.
어? 때리지도 못하고. 때리면 동물학대로 나 영정이다.
남자인데 토막 내고 싶다. 왠지. 그런 소리 하면 안 돼요.
저 분당 남자 강태.
네, 강퇴시켜버려.
남자인데 토막내고 싶다? 날 토막낸다고?
저 미친 새끼. 쟤 내보내, 빨리. 저런 애들은 내 방송 볼 자격이 없어요.
아니, 나를 토막내고 싶다는 거야?
미친놈이라니까.
아니, 야, 장난으로도 말을 갖다 이렇게 싸가지 없이 하네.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강퇴시켜버려.
잘 가. 너 얘 이런 거 처음 봤어. 어떻게 했는데 그래?
<laughs> 귀여워, 겠죠.
<laughs>
그러니까 열받아서 하지 말래잖아.
얘 이런 거 처음 봤어. <laughs>
장난치는 줄 알고 있어.
아빠가 미쳤어. 아빠가 미쳤지.
우리 아빠가 치매 걸렸어요.
눈이 둥그레졌네. 어? 아빠를 힐끔힐끔 쳐다보잖아. 아빠가 이상해졌죠? 갑자기. <laughs> 뻘쭘. 뻘쭘하지?
응?
<laughs>
진짜 뻘쭘하게 못 줘.
처음 봤어.
그러니까, 나도 처음 봤어.
신경질을 내네, 우리 파콩이가. 여기 쳐다보잖아.
승질 더러우냐.
위아래.
어디서 승질 내고 지랄이야.
막 이런다? 막 짖으면, 조용히 해, 짱년아! 막 이래. <laughs> 나한테 하는 소리 같다니까?
들어가!
맨날 뭐 몽둥이 들고 들어가! 나보고 들어가!
얼굴은 얘를 쳐다보고 있어. 근데 이거는 들어가. <laughs> 들어가. 어저께도 내가 야, 들어가. <laughs> 12시인가?
어.
들어가. 그랬더니 1시 반인가 나온 거야.
나 어제 몸이 되게 안 좋았거든.
사장님 잠이 안 와. 앉아.
약을 먹었는데도?
어. 발 관절이 아플 수도 있었대, 아까.
맞아, 그럴 수도 있어요.
이거 홍보또는
성질 있네, 그래도. 싫은 건 싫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강아지가 돼야 되는 거야.
말을 해.
깨물어버려. <laughs>
아니, 잘 때 코를 갖다가 양쪽에서 두 마리가 골아다니니까 <laughs> 시끄러워가지고 잘 수가 없어.
다 먹었다, 그래도.
나이 많은 아저씨 왔길래 80년대 노래 틀어줬어. <laughs>
<laughs> 아니, 60년대 틀어줘야지.
우리 가게는 최신가요는 안 틀어. 다 옛날.
레드벨벳 꿈도 꾸지 마, 여기는.
요즘은 거의 응팔 노래.
그래요.
<laughs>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그거랑 그거 뭐지?
우리 함께.
어리다고 놀리지 말아요.
아니, 그거 말고, 저지. 아니, 그거,
이승철 버전.
예, 강화문인가?
아니,
응팔?
저번에 홍진영을 누르는데 홍진경을 친 거야.
홍진영?
<laughs> 홍진영 그 노래 뭐지?
살다 뭐,
산다는 건 다 그런
응.
산다는 거,
거예요.
어머.
산다는 거,
산다는 거, 다 그런 거래요.
다 이따 집에.
미안.
산다는 건 노래 좋아. 우리 원래 둘이 술 먹어도 이러고 놀아. 이러다가 손님
돈 많지만, 사는 건 다 지는 거래요.
들어오면, 이러다 이제 손님 들어오면, 야, 너 가.
도 늦었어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이러다 이제 손님 들어오면, 야, 가.
세민이도 어린데 왜 트로트 노래 좋아해? 제막
트로트 완전 좋아해. 난 너무합니다.
이렇게 너무 합니다.
합니다. 너무합니다.
너무 합니다.
얘 오늘 왜 이래?
당신 너무 합니다.
당신은 너무합니다.
선생님 괜찮으시겠어요?
얘한테 오늘 물리겠다, 사장님.
나 뭐, 괜찮지.
도망가는 거 아니지?
응.
쌩 까세요.
이게 뭐 술이야, 이 정도가. 반주.
감성과 이성님 되게 오랜만인 것 같다. 응?
손 안 물었는데요? 무슨 소리냐고 개소리야. <laughs>
너무 니다 아무 니다 당신 너무 니다 네, 미세먼지 조심하겠습니다.
미세먼지잖아.
저 미세먼지용 마스크 따로 있어요.
아니, 미세먼지잖아. 저번에 곱창 삼촌 와가지고 뭐랬는지 알아? 야, 요즘 미세먼지가 심해가지고.
미사는 그거 아니에요?
<laughs> 천주교에서.
저? 응.
이렇게.
메르스 때문에 와가지고, 야, 요즘 메르샤스 때문에.
<laughs> 메리 아스 아닌 게 천만다행이네.
메르샤스.
메르샤스.
응. 메르샤스.
이거는 그 방독면 같은 거야.
아유, 내가 어저께도 말했는데, 죽을 놈은 뭐해도 죽고, 살 놈은 뭐해도 살아.
따!
지하철 1,000원짜리 팔더만.
따! 이거 3,000원이야.
지하철에 그 1,000원짜리 완전 옆에 이렇게.
따!
네.
산다는 건 다 그런 거예요.
이거 따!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이거 너무 답답해.
답답하지. 숨 제일 안 쉬지. <clears throat>
에드레콘 언더테이크 뿅! 이거 너무 작다고요? 이것도 대중소 있어.
난 안 하고 다니는데. 두 개나 돼요?
어? 이거는 턱 가리기용?
일반.
저거는 미세먼지용?
미세먼지. 또 내일부터 또 이제 출근해야 되네.
가야지.
내가 문자 보내, 비닐로 사갖고 가라고. 또 뭐 보낼 거 없어요? 아까 무슨 숫자 얘기하더만.
뭔 진짜?
그 법원 뭐 700 뭐 그거 얘기하더만.
727. 내일 아침에 가야 돼.
700, 아, 내일 아침 가야 된다고?
응.
727 내가 미리 보내놓고.
검찰, 청찰성, 설상은 창찰성, 설이다. 몰라. 수고 많으셨어요. 나 전화해야 되는데.
누구한테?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만 합시다, 여러분. 자, 짠. 짠. 중요한 업무 때문에 제가 전화를 써야 돼.
720.
싫다, 싫다. 내가 내일 방송 킬게.
안녕, 여러분, 안녕.
알았지? 아니, 가야 돼, 코마님. 헉, 코마님. 갈게. 안녕.